아, 도망간다. 아, 도망간다. 잠깐만, 연기 좀 하고.
요즘 스트리머 저격 하는 사람이 방송한다던데 혹시 아시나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가만히 좀 있어봐. 아이, 거참. 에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<laughs> 박스가 여기 있다는 것은 여기 시작이겠네요. <laughs> 아이, 갖고 와. 아이, <laughs> 정글 말렸겠지? 왜 이리 안 먹어지냐? 어? 아, 왜 저마야?
밝혀졌구나.
어이씨. 큐! 아! 아! 아!
내 과업과 운명은 아직 끝.
킹받네.
아, 돌아왔구나.
안돼, 궁 쏠 때 좀 좀 지리긴 하네 참. 뭐야 저거?
풀채굴. 어?
복구 컨셉 느린 공소중에서
좀만 더 뒤로 빼면 살긴 해.
아니, 나 안 죽어.
루시안 네대 때릴 때 둘이서 두 대 때릴 듯.
어?
아니, 안 죽어.
오씨. 어? 살짝 살짝 낚시?
월.
아.
어때? 극한의 힐낚시. Oh my god!
Oh my god! Oh my 진짜 oh my god이다 이거. 뭐냐? 그는 신이다 그냥 진짜.
<laughs>
리, 리신이 그 리신의 신이 그 신이냐 나.
Oh my god!
앞비전만 하지 맙시다. 아, 잠깐만. 앞비전만 하지 맙시다. 아! 아니, 앞비전, 근데 W가 맞으면은 그냥 몸이 반응해. 그냥 머리는 앞비전만 안 하면은 억제, 어, 타워를 깰 수 있다라는 걸 아는데, 머리는 아는데 몸이 반응해. 몸이 그냥 눌러버려. 몸이 몸이 그냥. 아, 자, 골드 겁나 많아요. 이거 돈 쓰고 올게요. 아!
역시 키워서 먹어의 명가 씨제이 그중에서도 엠브이피 킹비션은 역시 언제나 원하네.
아, 고맙습니다. 디디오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정글 차이 가자. 아, 아씨, 비켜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. 여기 안 들어가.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어, 다시 넘어갔다. 다시 넘어갔다. 다시 넘어갔다. 어디 갔지? 아, 집 갔다. 텔 탔다. 와. 아, 너가 못 먹을 것 같았어. 아, 몰라. 그냥 가만히 있을 거야. 너 알아서 해. 너 뭐야, 이거? 이 새끼 뭐야?
빨간 점을 잘 찾아봐, 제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 내가 와드 박았다. 이거 내가 와드 박았어. 이거 내가 와드 박았어. 내가 만든 거야. 나이스, 이거.
낚시 제대로 했다, 야. 와, pentakill 가자! Pentakill 가자! Penta, pentakill 줘, 이 개들아!
포탑이 파괴되었.
Pentakill 줘! Pentakill 줘! Pentakill!
마무리.
Pentakill 했어! Pentakill! 난 더 올라갈 수 있어. 자격이 있다고. 야, 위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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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쪽 가! 달려, 달려! 어, 안 돼!
당했습니다.
더 빨리 뛰어, 더 빨리! 탈진. 어, 아, 이게 죽어? 아, 미안하다, 야.
적을 처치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면 몰라. 아니, 가만히 있으면 몰라. 아.
이게 말로만 듣던 그 인롤인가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말이 많아. 정글이나 돌아. 아, 그거 참. 판테온 빨인 녀석. 판테온 빨로 여기까지 왔어. 여기 가도 되겠는데 레벨이 너무 빨리 떠가지고. 르블랑 불러갖고. <laughs> 아, 그거 분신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
아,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, 너무 좋다. 아, 행복하다. 키 하나만 기다립시다. 어? 이거 아니지. 뭐 왔다. 헛! 탈론 아니야? 아. 어? 나 어떡해. 저리 가. 저야. <laughs> 핫! 핫! 어때? 난 곱게 안 죽어.
적을 처.
곱게 안 죽어, 나는 임마. 난 큐베야, 임마. 곱게 안 죽어. 큐베는 맨날 폭풍의 결집 들어요. 어떻게든 버스 받으려고. 중요할 때 근데 너무 많이 못 맞췄다. 그건 인정이야.
아, 미쳤어?
처형되었습니다.
하...